자, 그러면 오늘까지 이제 수업 중간 회차였는데 좀 수업 후기는 좀 어떠셨어요?
네. 일단 배우면서 그냥 운동하는 법에 대해서 많이 알게 돼가지고 혼자서도 잘 운동할 수 있는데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모르는 것도 많아서 더 배워야 돼요.
자, 그래서 남은 회차 동안은 이제 궁금하신 거, 하고 싶은 것도 열심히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체크해서 도와드릴 거고, 자, 그러시면 저는 약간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좋겠죠.
네.
한 달 뒤에 숫자적인 부분에 근육량은 어느 정도 좀 올릴 것 같아요?
근량 일단 0.5kg, 0.5kg.
0.5kg, 지방은
그다음 체지방을 조금 많이 줄이면 좋을 것 같은데 한
그러면 체지방은 한 800g?
800g도 좋고요. 1kg도 좋고요.
1kg.
네.
그러시면은 목표치는 조금 높게 잡아볼게요.
네.
그러면은 근육량은 0.5kg, 지방은 1kg 빼는 걸로.
0.5, 1kg. 네네.
알겠어요. 그러면 한 달 뒤에 저희 다시 촬영했을 때 어떻게 좀 바뀌어 있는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한 달 뒤에 그만 자고 일어나서 그만 먹고 지방 빼고 근량 올리고를 목표로 하면 좋겠습니다.
그만 자고. 자.